LPBA 선수들을 물리치러 왔다. 연예계 제2팀 영화배우 김강현, 개그맨 김민수. 우와! 우와! 너희들에게 오늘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다. 연예인들은 그냥 연예인으로만 살아라. 문 당구장이냐? 전애린, 서한솔!
아,
이 경기입니다. 자, 이제 서로 마주보고 차렷 인사. 네, 자, 악수 한번 나누시고요. 자, 점수는 똑같습니다. 자, 그럼 뱅킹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뱅킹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뱅킹은 아시겠지만 갔다 왔다 가는 겁니다.
빨간 공이 걸리적거리지.
빨간 공은 제가 걸리적거리니까 얘를 <laughs> 왜 겁을 내세요? <laughs> 제가 호주머니에 넣어놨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뱅킹 스타트.
오 좋다. 오 좋다.
오, 김강현 팀. 오, 갑자기 속도가 저거 줄어들고 있어요.
오 좋다.
영미.
와 좋다. 와.
영미하고 있어요. 예.
야, 딱 이길 만큼만 쳤다.
그거 진짜
와. 이긴 것 같은데요, 저희가?
아닌데?
저희가 이긴 것 같은데.
이거.
다시 할까요?
뭐 하는 거예요? 다시 하세요, 지금 여러분들.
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준비, 뱅킹 시작. 대회에서도 이런 경기가 있나요? 종종 나오나요? 뱅킹 다시 하는 거?
아, 네네. 나와요.
안 세요, 안 세요, 애린 선수.
이거 좋다.
약하면 약하지. 이 강현 씨가 좋네.
이거 좋다.
또 영리한다.
와, 좋다. 너무 잘한다, 윙킹.
자, 김강현 팀 성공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이제
나이스, 형님. 와.
생각보다 세야 되죠.
화이트 볼 위치,
응, 생각보다 세야 되네.
그니까.
옐로우 볼 위치. 여기 화이트 볼 위치, 옐로우 볼 위치, 레드 볼 위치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4번, 7번, 3, 4, 7. 그러니까 여기가 1, 2, 3 맞잖아요.
똑같다. 아까랑 배치가 똑같네. <laughs> 위치만 바뀌고.
아, 예.
화이트 4번 이쪽이요. 4번, 4번, 그리고 7번.
아이고.
아까 그쵸?
위치만 바꿨어요.
좌우
와,
똑같죠?
대칭만 했어.
좌우 대칭만 바뀌었습니다. 우리 김강현 선수의 초구 성공으로 11점.
네.
자, 경기 결승은 9점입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 아오, 오, 아오.
내가 가는 거지?
키스,
오.
내가 가는 거지?
키스.
나이스, 나이스.
Good shot.
1점,
샷.
Good shot.
1점,
샷.
샷.
Good shot.
1점,
샷.
샷.
포지션은 똥망.
오. 되겠다.
갑자기?
1점.
<laughs> 완전 딴데.
자,
근데 차명종 선수가 당구 칠 때 이렇게 인상 쓰면서 째려보고 치면 잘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서한솔 선수도 그렇게 치시네요.
집중하는 것 같아요. 미간이 움츠러드는 건 집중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순서가 근데 집중이 되면 그 표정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표정을 한다고 집중이 되는 게 아니고 순서가.
잠깐만, 잠깐만 조용해 보세요. 아, 이 물소리가 나네요. 2층에서 샤워하나 보다. 되게 오래 씻네요. 아까부터 났는데.
야.
샷 1점.
계속 째려봐요.
샷 1점. 강현 씨 진짜 유니폼 안 어울리네요. <laughs> 다시 풀었다 하세요.
파울, 파울.
풀었다 하세요.
아, 허리야.
오.
아, 허리야.
아, 아깝습니다.
오.
아, 아깝습니다. 우리 배우 김강현 씨가 동안이라서 되게 어리게 보는데 나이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저보다 동생인 줄 알았어요.
어떻게 되세요?
44이에요. 네, 놀랬죠?
진짜요?
예. 괜찮은데 속은 거의 다 같다고 보면 돼요.
와, 저 브릿지가 나오는 게 신기해.
깜짝이야.
수비다, 수비. 수비, 수비.
야.
깜짝이야.
수비다, 수비. 수비, 수비. 수비다, 수비. 수비, 수비.
오!
오, 샷.
Good shot, good shot. 오!
오, 샷.
Good shot, good shot.
2점이야?
야.
오!
오, 샷.
Good shot, good shot.
오, 됐.
아, 오, 깜짝이야.
디베스라도 되라.
오.
아, 오, 깜짝이야.
디베스라도 되라.
아, 오, 깜짝이야.
뒤로 되겠다.
와, 수비 좋다.
칠 수 있지?
그럼요. 네.
가랑 맞아 있지.
아, 이거 내가 아까 레슨했던 공인데요.
아, 그러네.
예, 이거는 뭐, 아,
아,
좀 길다. 좀 길다.
볼 줬다.
아, 좀 기네요, 아직.
브릿지가 안 나서, 브릿지가.
네.
이쁘게, 예쁘게.
저는 이제 일단은 뭐 심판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 햄버거 도착하면 전 조용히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심판할 생각이 없는데 나가는 타이밍을 못 잡아가지고. <laughs> 오, 욕심 안 내고. 오, 욕심 안 내고. 나이스.
자, 샷.
오, 나이스.
자, 샷.
오. 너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일단 공이 상당히 어려워요 지금. 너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일단 공이 상당히 어려워요 지금. 야, 이건 뭐,
아, 찬스, 찬스.
무슨 찬스야?
수비 찬스.
야, 이거는 정말 낭구네요, 낭구.
아유, 빼주기 싫어가지고.
야,
걸려버렸어요.
거의 된 거 아니에요?
완벽한 수비다.
<laughs> 된 거 아니에요?
완벽한 수비다. 완벽한 수비.
이건 수비라고 할 수가 없죠.
좀.
키스가 나버리면은, 이야,
와,
뭐.
뭐야?
이거
태우면은 되는데, 그죠?
안 보여? 안 보이나? 못 느나?
숟가락?
어디로요?
아, 지금 일루 누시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한수 씨, 그죠? 이렇게
너무 어렵다 저거, 그죠?
근데 너무 어렵다.
안 돼요.
찍어치기 샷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한번 할 수 있어요, 애린 씨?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려워, 어려워.
이수근 채널을 위해서.
저는 득점을 하겠습니다.
오. 근데 슬립이 있네요, 상당히. 아직.
와.
이거 그러면은
더한.
까비.
저것도 했어요.
그래도 민수 씨가 그나마 그래도 공이 이게 다 복이에요, 방송복. 공 잘 서는 것도.
우와! 너무 얇게 쳤다.
우와.
우와! 너무 얇게 쳤다.
우와.
우와! 너무 얇게 쳤다.
우와.
부담을.
이런 것들은 평소에 이제 게임 수가 적으면 그런 현상이 나오더라고.
네.
좀 얇게 쳐야지 하면 너무 얇게 맞고.
오.
이야, 부드럽다,
와.
샷.
와.
부드러워. Good shot, good shot.
와.
브라보.
부드럽다,
샷.
와.
부드러워. Good shot.
와.
브라보.
이야.
와. Good shot.
어, 조금
오, 와, 넘어갔어 이게.
뭐야? Good shot.
오,
조금
뭐야?
와, 넘어갔어 이게.
나 맞은 줄 알았어. 까비, 까비, 까비.
멋진 샷 치셨는데. 멋진 샷 치셨는데. 아, 그러네 진짜.
네. 샷.
포지션.
Good shot.
아, 샷, 샷, 샷.
포지션.
Good shot.
아, 샷, 샷, 샷.
오, 포지션을 했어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아,
잠그시고 푸시고.
예, 그래야죠. 아, 그래야죠.
잠그시고 푸시고.
예, 그래야죠.
<laughs> 거의
예, 그래야죠.
잠.
이 형 진짜 공 어렵게 친다.
그쵸? 그거 괜찮지요?
와.
그거 괜찮지요?
와.
너무 미끄럽다.
야, 오, 맞으면.
너무 미끄럽다.
야, 오, 맞으면.
야, 저까지 길게 나왔어.
까비.
우와, 공이다. 야, 저까지 길게 나왔어.
야, 오, 맞으면. 까비.
우와, 공이다.
왔어. 왔어, 왔어.
아, 뭔가 걸려든 느낌이야. <laughs> 괜찮아요. 나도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
짧게 들어간 것 같아요.
짧았어. 아,
짧게 들어간 것 같아요.
짧았어.
오, 오!
자, 5가 나오긴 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의 온지는 이제 이런 공은 그 뭐라 그러냐면 이제 길거리에서 그 건달 만난 거죠.
어려워.
맞아 있는 공이라고 하거든요. 예. <laughs> 길거리에서 그 건달 만난 거죠.
나이스.
맞아 있는 공이라고. <laughs> 되게 길건만이라고 해서 길거리에서 건달 만난 공 해서.
어?
오,
오.
아, 힘이 없네.
오, 아깝다. 네. 오, 왔어요, 형님. 드디어.
힘이 없.
오.
아, 힘이 없네.
오, 아깝다. 네. 오, 왔어요, 형님. 오, 왔어요, 형님. 드디어.
뭐가 왔어? 이 사이로 가면 되겠다.
키스 걱정이면은 옆 돌리기도 괜찮아요.
40. 빨리 가면 돼.
아.
빨리 가면 돼.
아.
그래, 빨리 가면 돼.
어? 어?
오, 오, 오야,
어? 어?
오, 오.
오!
아, 세 번 가려고 했어.
자주 가는 당구장 있으세요?
저는 길동 DS. 저는 길동 DS. 이사했어요.
요즘 일하느라.
민수 씨는
요즘 일하느라.
광명시 쪽에 이제
선배님, 그 이수근 선배님 PBA 때 시합 때 심판 한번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비싸요.
아, 돈 내시는 게
그럼요. 행사도 안 가는데 그걸. 그래서 아까
화이팅! 야, 진짜
야, 안 나온다.
야, 이거 안 나오네.
진짜
저걸로 해야 되는데 닭발.
또 이걸로.
이야, 젊고 건강하다니까.
요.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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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렇게 하면서 빠지는 거야.
빠지셨다, 선배님 빠지셨어.
아, 나이만 어렸어도.
오.
샷.
나이스.
샷. 6대 6입니다.
동점.
저희는 어떤 것 같아요? 아까 전 상대 선수의 이렇게
비해서
저희가 감히 뭐라고 표현하기가 애매한.
비추어 봤을 때. 네.
<laughs> 마인드 자체가 조금 틀리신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예능 쪽이신 느낌 크고 진짜 열정이 있어 보이시고 되게.
네.
네, 정답입니다. <laughs>
우리 예능을 잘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야, good shot.
야,
야, good shot.
꺼비 꺼비
근데 저 진짜 신기한 게 평소에 되게 까부는데 당구 칠 때.
아깝습니다.
꺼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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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근데 저 진짜 신기한 게 평소에 되게 까부는데 당구 칠 때만 되게 조용해지는 것 같아요. 치겠습니다.
저희 한 3년 전쯤에 당구장 한번 놀러 오신다고.
네, 갈게요.
<laughs>
3년을 넘어서 못 지킨 약속.
오, 짧게.
나이스. 제발.
아,
됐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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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우,
nice nice nice.
형님 지금 몇 점 치셨어요?
나?
네.
뭐 열심히 쳤어.
뭐야?
우와!
양빵이에요?
아이고.
우와!
아닌데?
우와!
양빵이에요?
아이고.
우와!
아닌데?
아이고.
우와!
아닌데? 분명히 구멍 같았는데?
아!
아이, 그만 이게 안 나와요.
인사 안 한다, 저 형.
인사 안 해.
분명히 구멍.
인사도 안 하고.
죄송합니다. 이건님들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아, 예능으로 가시죠. 갑자기 2점짜리 두 번 연속을 치시면.
이건 one bank 어렵긴 하다. 아, 키스가. 아, 키스가.
키스가 있구나.
키스가 있었구나. 어?
더 두껍게 치면은 못 갈 것 같아요.
야.
그죠?
이제 2점 남았어.
네.
오.
아, 잘 쳤다. Good shot.
와, 나,
나머지 4점. Good shot.
와, 나.
야, 이런 거를.
나머지 4점.
Nice nice
샷.
샷.
브라보.
nice nice.
샷.
샷.
브라보.
스.
Good shot.
아, 샷.
브라보.
화이팅!
화이팅!
야, 이거 한 큐에 잡히겠네.
3대 2.
야, 이거 한 큐에 잡히겠는데.
3대 2. 한 큐네. 30.
응?
25.
자꾸
아니, 나 공부하는 거야, 나 공부.
무슨 숫자를 아, 그래요?
아니, 나 공부하는 거야, 나 공부. 나 공부하는 거야.
그러시나.
아직 숫자를 공부 잘 못해가지고.
산수를 아직 못 배워가지고.
네.
키스를.
아, 조금 끌렸다.
뭐 이렇게 되는구나.
조금 끌렸어.
어? 3점밖에 안 남았었는데 쳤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laughs>
조금 끌렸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형님.
난가? 맞지?
자, 우리 마무리 가시죠, 형님.
아, 이런 게 어렵.
다음 큐에 2점 1점으로 끝내자.
기회는 많아요.
좋다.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키스만, 키스만.
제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좋다.
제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좋다.
포지션, 포지션, 포지션.
아, 포지션, 나이스 포지션.
아!
전혀 미안한 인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도 안. <laughs>
아니, 막 가고 있는데. 짧냐? 짧어.
수상하죠? 그쵸?
오, 수상하다.
두꺼웠어.
오.
다행이야, 다행이야.
오, 수상하다.
두꺼웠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예능을 아시네요.
나예요?
한 큐 또 드려야죠.
그럼 우리 매너가 매너남인데.
그럼요. 네.
매너남이 인사를 해요.
<laughs> 모르겠어요.
뭐래? <laughs> 못 들었어.
지금 귀가 잘 안 들릴 나이여가지고.
맨날 뭐라고? <laughs> 못 들었어.
지금 귀가 잘 안 들릴 나이여가지고.
맨날 뭐라고?
아니에요. 제가 혼잣말 했어요.
<laughs>
야, 이거 키스만 좀 맞아있다.
힘!
아, 뒤로 키스가.
맞아있어. 키스만
아니야.
키스가 났어.
빼면 맞아있어. 키스만
뒤로 키스가.
아니야.
키스가 났어.
빼면.
아, 아깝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왔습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흰 공이에요, 저희.
샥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면
무슨 계산법이실까? 저도 이따 잘.
이따 가르쳐줄게 끝나고.
네. 저도 이따 잘.
이따 가르쳐줄게 끝나고.
네.
아, good shot.
네.
아, good shot. 아, 나이스.
아우.
아, 나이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래 걸려. 수고하셨어요.
그럼 끝난 거죠, 이제?
아우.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래 걸려. 수고하셨어요. 1세트 끝났고 이제 2세트 빠르게 진행했어요.
아, 바로. 네. 바로 하겠습니다.